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백경현 구리시장이 제백사 주년 삼일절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현장에서 강민채 아나운서가 직접 취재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구리 아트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는 백경현 구리시장님의 제백사 주년 삼일절 기념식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현장 소식 함께 만나보시죠. 구리시가 일 일 구리 아트홀 코스모스 대극장에서 제백사 주년 삼일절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독립유공자 유가족과 유관기관 단체장들을 비롯해 시민 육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국가가 없는 국민 개개인의 삶은 얼마나 혹독하고 힘겨웠는지를 돌이켜보며 개인 이기주의, 국가 분열적 이기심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위대한 순국 선열의 숭고한 독립정신과 위업을 깊이 되새기며 혼자 가면 길을 만들고 함께 가면 역사를 만들듯이 구리 시민의 역량과 저력을 하나로 모아 올 한 해 구리시가 더욱 약진하겠습니다.
기념식은 황덕호 광복회 구리시지회장의 독립선언서 낭독, 백경현 구리시장의 기념사, 독립유공자 유가족에 대한 꽃다발 증정, 구리시립합창단의 기념공연, 탄성은 구리문화원장의 만세삼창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백경현 구리시장은 기념사를 통해 위대한 순국선열의 숭고한 독립정신과 위업을 깊이 되새기며 혼자 가면 길을 만들고 함께 가면 역사를 만들듯이 구리시민의 역량과 저력을 하나로 모아 약진의 발판으로 삼겠다며 순국선열의 숭고한 뜻을 계승해 즐거운 변화, 더 행복한 구리시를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강민채입니다.